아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동탄 센트럴파크에 와 있어요. 아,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아니 진짜 저는 그냥 대충 하려고 했는데 갬블링님이 자꾸 메가레쿠쟈 같이 잡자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귀찮은데 한번 나와봤거든요. 일단 어디 있는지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아니 이게 포고 인기가 식었나봐. 왜 이렇게 한적하지? 어, 근데 뭐야, 모른 척 할까 이거? 아씨, 그냥 갈게요. 아씨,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뭐 하세요?
아, 예, 아, 라미님.
뭐 하세요? 아니 뭐야 이거.
어우, 나 목 도가니 나갈 것 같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시다시피 제가 또 포고를 한동안 접었지 않습니까?
아,
간만에 복귀하는데 또 아무런 정성 없이 또 레, 레이드를 돌면은 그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 뭐 <laughs> 진짜 내가.
참고로 저 레쿠쟈 백 없거든요.
아, 아직도요?
아, 반짝이 구십팔 있긴 있다. 특교로 구십팔 얻은 거 빼고는 제가 손수 잡은 구십팔 백이 없어가지고 저 한 번, 한 번 더 해야 되거든요. 지금 백팔 배 중이라 가지고.
예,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레쿠쟈 여기 씌워놓고 하세요, 하세요.
아, 백팔 배가 아니고 지금 삼만 육천 배인데 이제 딱 한 번 남았거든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예, 마지막 삼만 육천. 아우, 자, 가시죠. 아.
아, 그래도 제가 또 갬블링님 메가레쿠쟈 백 없으시다 해가지고 여기 회사 사람들 다 나오라고 일단 시켜놨거든요.
근데 차, 참고로 라면님 지금까지 뭐 딱히 레이스에 <laughs> 도움이 된 적이 없어서 굳이 뭐 부르고 그러셨네.
무슨 소리예요, 또. 저 그냥 바로 그냥 버스.
아무튼 예, 여기서 지금 동탄 성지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성지죠, 성지죠.
예, 지금 라미님 덕분에 안 곳인데 여기서 메가레쿠쟈 오늘 열한 시부터 열한 시부터예요?
예, 예. 열, 열 시부터요. 지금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열 시? 바로 오늘 끝장냅니다.
네.
저 사실 지금 매진 못 시켰거든요.
아직도요?
라미님은요?
저도요.
아니, 포고하시는 분 맞으시죠?
저도 직장인이라서.
아, 그러니까 라미님 같이 좀 가요.
<laughs> 진짜. 예.
아, 지금 사람 초대해놓고.
아, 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니, 같이 가자고요, 같이.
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니, 왜 자꾸 사람 피하는 거야?
아니, 딱 목걸이 한번 보시면은.
지금, 지금 레쿠쟈가 쪽팔리다 이거예요, 지금? 아, 그죠? 지금 메가레쿠쟈 잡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저기요. 저기요. <laughs> 근데 안 하는 사이에 업데이트가 좀 많이 됐더라고요.
맞죠, 맞죠.
아니, 뭐 들어가면 사람 머릿수도 보이고, 그리고 뭐 준비하려 누르면 바로 시작하고.
아, 그렇죠. 바로 시작 가능.
아니, 그리고 또 운석은 뭐예요? 운석으로 뭐 메, 레쿠쟈를 어떻게 한다는데?
아, 운석을 이 레쿠쟈한테 먹이면은 활용점정이란 기술을 배울 수 있어요. 활용점정 기술이 있어야만 메가진화가 가능하다.
그게 원래 있는 기술이에요? 아니면 뭐 생긴 거예요?
요번에 새로 생겼죠. 요번에 새로 생긴 레거시 기술.
아, 진도를 따라가지를 못하겠어 지금.
못 참죠. 아, 학생 빨리 따라오세요 이거.
아, 너무 어렵네. 그래서 제가 라미 박사님을 오늘 모신 이유가 덱도 안 짰거든요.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이거. 아, 도대체 사실 레쿠쟈 백 없는 사람이랑 대화를 안 해요.
아, 인성, 인성 파탄.
오늘만 특별히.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앉아서 덱 좀 짜고 바로 한번 요거 한번 비교보죠.
예. 그럽시다, 그럽시다, 그럽시다.
십삼 분짜리. 레쿠쟈 카운터라 치면은 제가 또 교육을 받았잖아요. 얼음 이중약점 아니겠습니까?
맞죠, 맞죠.
얼음 이중약점.
맞죠.
그 다음에 바위, 페어리.
또 뭐예요?
아, 한 개 있는데, 아, 한 개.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끼리.
맞죠?
이거, 이거 끝 아닙니까?
맞죠, 맞죠, 맞죠.
이거 다 한 거죠?
저도 근데 잘 몰라요.
<laughs> 진짜 지금 뭐 포고 접으셨나요?
직장인인데요? 평범한 직장인인데.
예. <laughs> 직장 유튜버가 아니신 건가요?
저 직장인 지금 이거 지금 일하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아니 제가 유, 아, 유튜브 검색하다 보니까 라미 유튜브라고 뭔가 봤거든요, 제가. 그, 그거 혹시 누가 운영하는?
음. 그거 그냥 취미로 소소하게 하는 거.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그럼 그거 얼음 이중약전 위주로 좀 하면 되겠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어, 여기 사람들 많이 들어와 있네요. 오늘 갬브링님 온다고 회사에 그냥 말을 해놨어요. 사람들 다 불러 모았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열한 명이.
네.
아, 아 근데 메가레쿠쟈가 레이드 역사상 좀 빡세기로 소문난 그런 거라던데.
그렇죠, 그렇죠. 심지어 씨피도 엄청 높고 또 처음 풀리는 거잖아요. 처음 풀리면은 셀 수밖에 없습니다.
아, 대박이다. 열두 명 중 아홉 명 준비하려 이런 게 뜨네. 편리한 업데이트가 내가 한참 할 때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
그니까요. 근데 그래도 똑같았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자, 가시죠. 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첫 번째 메가레쿠쟈.
와, 이 간지 봐라.
미쳤다. 근데 이게 또 검은색으로 나왔을 때 간지 어떨지 지금 상상 안 되죠.
와. 아.
검은색 쿠쿠자, 메가 쿠쿠자 미쳤다.
아, 그럼 미치죠. 아니, 지금 근데 뭐, 뭐 그냥 유튜버 아니고 직장인이라 그러면서 이게 지금
지금 필기하고 있는 건데요? 패드로 필기.
역시 이게 포켓몬고 국가대표 출신은 예, 다르긴 다르네요. 예, 지금 뭐 직장인이라고 하지만 하는 수준이 다릅니다. 아, 요즘 제가 많이 안 했어가지고 예, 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또 메가레쿠쟈로 또 한번
가봅시다. 과연?
오, 잡았어 일단. 와, 씨, 간만에 잡. 이게 또 초심자라고, 제가 초심자는 아니지만 갓난자라고 또 간만에 하면은 바로 그냥 백 뜨고 그냥 바로 바로 끝인가?
예. 간만자. 그러면 바로 쿠쿠자? 바로 끝? 그럼 바로 촬영 끝? 예.
자, 우정 레벨 간만에 올랐네요. 한 세, 한 네 달 만에 우정 레벨 올랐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음. 기술 머신 스페셜 들, 들어주고 뭐 주는 게 많네?
가볼까요? 엄청 많이 주죠. 오, 뭔가 표시도 많이 돼요.
와, 그러네.
파이널 스트라이크. 근데 갬블링님은 없네요.
아, 왜... 오, 이거 친구 추가도 바로 되네요.
근처에서 같이 레이드한 사람을 친출 금방 할 수 있게끔 이런 세팅까지 세심한 배려.
와, 와, 이거 좋다.
미쳤죠?
스피드는 뭐예요? 아, 스피드 보너스.
스피는 예, 얼마나 빨리 깼는지.
메가 경험치네 이게.
맞아요, 맞아요.
이게 몇 시대야 메가 진화를 할 수 있죠?
이게, 이게 지금 아마 이백인가 사백일 거예요. 저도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원래는 이백인데
죄송한데 아까부터 물어보는데 정확한 대답 들어오는 게 거의 없거든요?
저 직장인이라니까요? 그리고 이게 또 잡기가 쉬워졌네요.
어? 저는 지금 안 잡히는데요?
어, 그래요?
아, 똥볼이라서 그런가?
잘하는 사람한테만 그런가? 봐봐요. 원 자체가 초-, 초록색이잖아요.
어, 그래, 초록색이네 진짜?
맞죠? 이게 그냥 빨리빨리 레이드 하라고 돈, 돈 많이 쓰라고.
아, 아, 돈 많이 쓰라고.
돈 많이 쓰라고.
어, 리모트 막 지르고 보겠습니다.
막 지르라고. 과연?
아, 구십육만 넘어도 나 진짜.
자, 그럼 바로 퇴근?
아씨, 속세게 배부를 수 없으니까.
<laughs> 다음 거 하죠. 다음 거.
예, 다, 다음 거 있나요 근데?
다음 거 저기 옆에 하나 있거든요?
어?
오늘 그리고 이로치 확률도 up이잖아요.
아, 이로치 확률도 up이에요?
예.
근데 사실 저 보여드릴 게 있는데 레쿠쟈가 예, 이로치 게다가 반짝인데 구십육, 육.
어? 후쿠죠? 이게 설마 구십팔? 아, 구십육. 구십육.
어, 구십육이면 뭐 괜찮죠. 구십육 지금 구십육 무시하십니까?
지금 안 하긴 하는. 구십육이면 뭐 그냥 저도 안 쓰는 거 아니에요?
죄송한데 방금 이 분, 이 분 남은 거 메가레쿠쟈 뜬다 그랬는데 지금 원시 그란돈 떴거든요.
네.
아니 지금 오늘 하는 거마다 다 틀리면 뭐 어쩌자는 거예요. 지금 메가레쿠쟈 뜬다 그래서 여기까지 걸어왔잖아요. 여기 지금 인원이 안 모여있는데 그래도 또 라미님은 국가대표, 전 국가대표고 이렇게 꾸준히 또 컨텐츠 올리시는 분이니까 예, 인맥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요즘에 초대를 원래 다섯 명까지밖에 못 보냈는데 초대 보내고 나서 몇 삼십 초 흐르면은 다시 초대를 다른 사람 또 보낼 수 있어요.
그러네? 아, 삼십 초 뒤에 초대 또 된다고요?
또 낼 수 있어요.
와, 어, 여섯 명이면 근데 깰 수 있다고 보십니까?
충분하죠. 거의 충분하죠.
진짜로요? 아, 지금 약간 허당처럼 일부러 이러시지만 그래도 포켓몬고 전 국가대표였기 때문에 예.
전 국가대표입니다.
전, 좀 언제, 언제죠?
<clears throat>
오래됐나요?
그때가 십오 년 전쯤이었죠.
자, 갑니다. 두 번째 레쿠쟈.
가보자. 이번엔 후쿠자 나오겠죠.
일단 저는 공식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백 잡으려고 뭐 열 마리, 이십 마리 이렇게 안 잡고 딱 메가진화 하기 전까지만 잡아가지고 저 그걸로 끝내겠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이게 저희가 사백까지 채워야 되는데 벌써 구십 채웠거든요. 다섯 마리 정도 잡으면 끝 아니에요 이거?
다섯 마리 안에 쇼부를 봐야 된다고요?
무조건 나오죠. 후쿠자 바로 나오죠.
저는 흑쿠자 욕심 없어요.
없어요? 뭐 백구십, 백구십팔?
백, 구십팔, 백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되니까 우리 찾아다닐 필요가 없이 그냥 리모트 하면 되겠네.
그냥 앉아서 그냥.
예, 그냥 지인 초대해가지고 여기서 다 잡으면 되겠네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럼 우리 왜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 그냥 디스코드로 연락해서 하실 거라고 그냥.
이걸로 그니까요 초대.
아, 씨.
이거 다 제 지인 네 명 그냥 보이, 보이세요?
와, 진짜네?
저랑 여자친구 그리고 나머지 두 분 밑에 제 지인. 따봉!
와, 이게 인맥고.
보였어요? 인맥고. 인맥으로만 합니다. 버스 버스 달달하죠?
아, 좋습니다, 지금. 자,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씨피가 좋아야 됩니다. 어? 어? 이천백오십칠. 아, 아까보다 더 구려.
<clears throat> 전 이천백삼십.
얼마죠?
<laughs> 아, 열심히 안 했다고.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미치겠네.
아니, 진짜 씨피유는 저보다 없는 사람 처음 봅니다. 예.
<clears throat> 네.
일단 잡을게요. 어, 이거 뭐야? 포켓스톱 쇼케이스?
그걸 또 모르시다니. 누르시면 요즘에는 스탑에서 쇼케이스를 하는데 제일 큰 레쿠쟈 잡은 사람한테 상을 줍니다.
네. 오!
지금 보면은 사십이 등.
아. 아, 사십이 등.
어림없.
일 등은 뭐 줘요?
일 등 하면은 막 각종 아이템들 많이 줘요.
파인애플 주고 이런 거 아니죠?
맞아 맞아, 그런 거 줘요.
어. 어, 어, 안녕. 음.
림님이랑 하고 멈췄어요.
라미, 라미님이랑.
<laughs>
너무 너무 자주 보고 있고 정말 팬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사진 한번 찍죠. 라미님 지금 길 가다가, 예, 구독자 친구 만나가지고 배틀 붙는다고. 예.
저 저기 있어.
자, 참 잡습니다.
제발. 아, 일오이. 아, 괜찮습니다. 오늘 그래도 어차피 메가진화가 목적이고, 어. 근데 메가진화 하면 이거 더 이상 안 잡는다 그랬는데 지금 큰일 났네. 하, 뭔가 씨피가 진짜 아쉽다. 근데 레쿠쟈 기분 좀 받았습니까?
아, 당연하죠. 아니, 저 친구가 <laughs> 야생에 그 배틀 요청을 해가지고.
아, 그니까 야생 갑자기 즉석에서 현, 현피를 현피 요청을.
아, 갑자기 갑자기 라미님이랑 갑자기 배틀 한번 해보고 싶었다 해가지고 박살내고 왔습니다.
박살 냈나요?
박살냈어요.
동심을 그냥 밟아, 밟아버렸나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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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해버렸어요. 어떡하지 이거?
근데 저 일단 지금 레쿠쟈 다섯 마리째라 가지고 좀 잡을게요.
네, 잡으세요, 잡으세요.
죄송한데. 어, 저 일단 사백이십이거든요? 어, 가능해.
어, 벌써 다, 다 모으셨는데요?
가능해, 가능해. 활용 정점을 배우게 해서 메가진화. 그러면 요거를 운석을 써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운석 써야 될 거예요.
제가 그 이만 천 원짜리 샀으니까 운석이 있나요?
운석 근데 스페셜 리서치를 깨야 주는 거 아니에요? 아직 안 깨신 거 아니에요?
몰라요.
헉! 잠시만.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얼른 깨시죠. 아. <laughs> 아니, 레이드보다 이거 해야 되네.
아니, 스페셜 리서치 깨야 된대 지금.
네.
아, 이거 스페셜 리서치 안 깨면 매진도 못하고.
매진도 못하고.
자, 일단 스페셜 리서치 위주로 좀 깰게요. 잠깐, 뭐, 뭐 어떻게.
A few moments later.
자, 스페셜 리서치 깼습니다. 하늘의 생물. 이것도 받고 운석 주네.
맞죠?
와, 이거다. 이 돌덩이 하나 받으려고 내가.
근데 그거 알죠? 이거 딱 진화하잖아요?
예.
다음 거 바로 백 등.
와, 씨. 그럼 한 마리만 더 잡고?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잡고 진화해볼게요.
여기 일 분 사십이 초 뒤에 하나 뜨거든요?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얘까지만 딱 하고.
자, 여기서 백 나와줘야 돼요. 저 이거 오늘 요거 잡고 안 잡습니다.
네.
예, 매진 하기 전까지만 저 잡는다고 공약을 했기 때문에 이거 안 나온다.
좋은 거 뜰 거예요.
그럼 제 인생에 레쿠쟈 백은 없는 거예요. 그냥
없죠, 없죠. 그러니까 오늘 포고 삭제?
내년에 내년에 시즌 돌아오면 예, 그때는 또 도전해볼 수 있죠.
<laughs> 내년에, 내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년에 가능.
아, 제발 제발 요건 진짜 꼭 나와야 돼. 제발 부탁. 제발요. 지금까지 겨울에 개고생하고 여름에 지금 나와서 하는데 단 한 번도 구십팔도 없었습니다.
내 미래가 보여요. 이거 딱 하잖아요?
예.
끝나고 나서, 아, 딱 한 판만 더! 한 판만 더!
아니 아니.
아니, 절대 안 해?
진짜 저 이걸로 끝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 역백 뜬다? 그러면 그냥 그걸로 끝입니다.
음.
저는 더 이상 안 잡아요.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씨.
몇이에요?
이천백삼십칠.
어, 이천백삼십이, 사십일.
와, 이거 이렇게 되면 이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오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문제인가요?
라면이 어, 라면이 만나서 진짜 너무 안 잡히는데?
음, 잠시만요. 저 하나 또 뜬 거 같거든요?
또 떴어요?
잠시만요. 아!
또 떴어요?
찐막?
찐막, 찐막, 찐막.
찐막? 찐막?
아니 나 진짜, 아 그냥 안 해도 되는데.
찐막! 안 해도 돼?
아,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진짜 안 하면 백 놓칩니다.
어,
지금 이게 백. 흑후자.
갑니다.
라미에게 낚인 갬블링, 그렇게 끝없는 찐찐찐찐막을 하는 도중 부롱이들이 모이는데.
혹시 레쿠쟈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혹시 인형 갖고 싶은 사람 있어요?
이거 저요?
가, 그럼 내가 가위바위보에서 한 일 등 하는 사람한테 이길게. 두 명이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요거 갑니다. 자, 가위바위보! 와! 자, 죄송한데 이거 저주의 레쿠쟈인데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요거 깨끗하게 썼으니까. 아, 형이야?
네.
신형이야?
네.
아, 좋아. 이걸로 좋은 거 잡길 바랄게요. 근데 이거, 이걸로 제, 좋은 거 잡아봐야 최대 잡아봐야 구십육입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예. <laughs> 자, 아무튼 레쿠쟈 넘어갔습니다. 이제 주인 변경이에요. 예. 자, 여러분들, 아, 레쿠쟈, 정들었던 레쿠쟈도 구독자분한테 이렇게 넘겨, 넘기게 됐고, 절대 뭐 저주의 레쿠쟈라서 넘긴 건 아닙니다. 예. <laughs> 어, 일단 저 레쿠쟈 모든 준비가 완료됐기 때문에 바로 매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레쿠쟈 인형까지 있으면 메가 진화할 때도 뭔가 저주의 기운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clears throat> 자, 일단 저는 매진해볼 녀석은 옛날에 그 토니버스님하고 토니랑 같이 해가지고 반짝 교환해가지고 얻은 놈, 놈인데 얘도 나쁘지 않거든요? 구십육입니다. 예, 요 정도면 매진해도 되지. 어, 레벨도 많이 올려놨고, 일단 요 녀석을 운석을 이용해가지고 정광석화라는 스킬을 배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잠깐만, 운석을 주, 줬냐? 어디 있는데 운석이? 받았는데 나?
Five minutes later.
아, 여기 밑에 있네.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여기 밑에 활용점점이 있네요. 이걸 눌러서 배우면 됩니다. 간다. 어, 운석 써가지고. 어, 달라진 건 없는데 활용점점은 그냥 비행타입 기술이죠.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그러면 이제 메가진화 바로 가능한 건가? 메가진화 여덟 시간 유지된다. 히비가우. 와, 드디어 첫 메가, 메가레쿠자입니다. 야, 이거 멋있는 거 보소? 와, 첫 메가레쿠자를 흑쿠자로 일오칠오 도등. Yes. 천공 포켓몬 얘 날아다니는 거 봐. 쌉간지. 이것도 메가레쿠쟈 같은 요런 어, 대박 레이드를 또 하고 나니까 이거 뭔가 또 포켓몬고 제대로 땡기는데요? 여러분들은 예, 백 다들 제가 못 잡은 백구십팔 잡길 바라고 요 녀석하고 파트너 레벨 좀 올리겠습니다. 그럼 아! 이러면 오늘 레이드는 실패야 성, 성공이야 뭐야? 애매하네.